네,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 에이치엘비 종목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에 조금 올랐습니다. 금요일 장 마감 이후에 0.61% 상승했고요. 그 다음에 개인만 매수를 하고 있고 기관과 외인이 매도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목요일, 자, 이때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금요일 날 상승 또는 밀려선 안 된다라는 말씀, 기대해도 되는, 물론 상승이 나온 거는 아닙니다. 상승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밀리지 않는 이 위치상에 본다라고 하면, 자, 기술적으로 봤을 때 흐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위치예요. 네, 여기 보시면 네, 돌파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자리는 중요한 자리이다. 그래서 지금 반등이 나와야 하는데 반등이 만약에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추가 하락이 당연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에이치엘비가 이 위치 단기적으로 봤을 때 또는 중기도 봐야 돼요. 네, 중기로도 봤을 때도 가장 중요한 위치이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한번 이런 식으로 자리를 잡아주는 것, 그렇죠? 이렇게 한번 잡아줬습니다. 그러면 이 위치에 있어서, 이런 흐름에 있어서 그냥 넘어갈 것이 아니라 왜 이런 모습이 나오는지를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모습을 만들어준, 네, 어느 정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냥 우연치 않게 아니면 그냥 뭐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전체적인 흐름을 크게 이렇게 한번 읽어드리고 중요한 때마다 그 뭐 아주 짧은 거죠. 예를 들면 뭐 매수, 매도, 제가 실제로 말씀드린 위치죠. 그리고 기대해 볼 만한 위치, 이렇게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는 이렇다 저렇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아주 영상에서 짧게 말씀드리는 위치를 잘 이렇게 보시면, 자, 이걸 그려볼게요. 뭐 이렇게 이미 또 나와 있으니까 차트가, 자, 이렇게 보면 이게 나와야 되겠죠. 그쵸? 여기에서 이렇게 빠진다라고 하면 균형이, 자, 이 자체, 이 뭐라 그럴까요? 이 주가의 흐름을 이렇게 보시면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뭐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을 봤을 때 균형이 잡히느냐 잡히지 않느냐 뭐 이러한 모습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이런 하신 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게 무슨 뭐 그림을 그리는 것도 아니고 뭐 어떤 것도 아니고 이게 어떻게 무슨 균형이 있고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지만 차트를 많이 보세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이 차트에 대한 것을 전혀 좀 관심이 없는 분들이 아닌가 싶은데, 한두 번 어쩌다가 우연찮게 그러한 모습이 있으면은 저도 차트에 대해서 신뢰를 하지 않습니다. 근데 가장 신뢰를 할 수 있는 것이 이제 차트이다 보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분석을 할 때마다 이제 중요한 흐름과 그 위치라는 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위치상에서 빠진다. 네, 빠지는 것보다 올라가는 것이 아무래도 더 좋아 보이죠. 그렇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뭐죠? 올라가는 게 좋아 보이는 건 안다. 그렇다라고 하면 좋아 보이는 위치에서 다 올라가느냐? 또 그것도 아니겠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올라가는 게 좋아 보이고 올라간다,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야 할 자리에서 올라가지 못하고 밑으로 빠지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그거는 부정적으로 보셔야 돼요. 어느 정도 이격은 분명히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격이 있고 빠지고 다시 반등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빠지기, 그 기준에서 빠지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부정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올라왔을 때 아, 단기적으로 살짝 더 밀려 있었구나, 밀릴 수 있었구나 라는 것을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대응을 해주신다든지 상황을 좀 보시는 것이 어떨까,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지금 이렇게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려보면 음봉이 많으면서 올라갔어요. 그쵸? 이 음봉이 많으면서 올라가는 것도 상당히 강한 거예요. 분명히 강한 상승입니다. 그런데 이 강한 상승, 음봉이 많으면서 강한 상승을 보여줬지만 올라가다가 올라가지 못한다라고 하면 이 음봉을 보여줬던 하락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하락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중요한 위치에서 어떻게 반등이 나와야 하는 자리다라는 것이고, 반등이 나오지 않으면 지금 말씀드렸던 모든 조건상에 봤을 때 이제 추가 하락에 대해서 어느 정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HLB를 이렇게 종목을 분석을 하다 보니까, 자, 이제 HLB 생명과학을 가볼게요. HLB 생명과학을 가보시면, 자, 이제 HLB는 120선, 그쵸? 이것도 말씀드렸죠. 120선은 뭐다? 네, 개인들이 일봉상에서 가장 신뢰를 할 수 있는 라인이다.
글쎄 우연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뭐 우연이다라고 보기에는 그렇고요. 일단은 HLB, 네, HLB하고 좀 이렇게 좀 맞는, 예, 그런 위치가 아닌가. 그 기준에 대해서 이렇게 어느 정도 일치가 되는 것이 아닌가. 근데 제가 HLB 생명과학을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자, 아직 외인 쪽에서 매수가 상당히 좀 들어오고 있는데, 일단 제약에 대한 것도 분명히 볼 필요가 있지만, HLB와, 그러니까 HLB를 생각을 했을 때는 HLB 생명과학을 일단 보는 게 당연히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HLB가 기술적이라든지 어떠한 이탈, 예를 들어서 이탈과 상승이 나오지 않습니까? 돌파에 대한 이런 모습이 나온다 하더라도 좀 기다려 볼 수 있는 게 뭐냐. 그래서 HLB도 제가 아까 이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HLB 생명과학은 사실 120선보다 더 중요한 자리가 밑에 있어요. 120선보다 밑에 있다. 그러면 자, 여기 잘 확실하게 알아야 돼요. 이 차트 분석이라는 게 그냥 단순하게 이렇다 이렇다가 아니라 정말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견을 들으시더라도 정말 이게 내가 모르는 것을 누군가가 얘기해 준다라고 해서 그걸 잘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게 엄청난 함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상당히 위험해질 수가 있어요. 저도 이렇게 보면은 저도 이게 상당히 좀 조심스럽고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한번 더 생각하게 되고 저도 모르게 좀 말도 안 되는 내용을 말씀을 드리게 되는 것인지 아니면 이거 좀 위험한 상황과 이런 것을 또 괜히 잘못 말씀드리는 게 아닌가 뭐 이런 별별 생각을 다 하게 됩니다. 단순히 그냥 영상만 찍고서 올리는, 예, 그런 게 아니라 혹시 한 명이라도 한 분이라도 제 영상을 보면서 참고해서 매매한다라고 하면 엄청난 죄의식을, 예, 좀 죄책감, 네, 죄를 짓는 거죠. 예, 이거는 정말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 이 말씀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단순하게 접근을 하면 안 돼요. 단순하게. 이 주식에 있어서 단순해야 할 때가 뭐냐면 결정을 할 때 단순해야 돼요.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분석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복잡하게 하더라도 매수, 매도, 손절, 익절은 빨리 결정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 120선에 대해서 중요한 건 다 알고 있어요. 하지만 120선이 빠진다라고 해서 안 좋은 것 아닙니다.
자, 그리고 아까 이제 말씀드리다가 못한 걸 이어서 말씀드려보면 이 120선이 빠지지만 중요한 라인대가 어디 있다? 예, 밑에 있어요. 이 밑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아까 왜 그런 말씀을 드렸냐면 이제 중요하다라는 것과 이제 분석에 대해서 상당히 좀 신중해야 된다, 조심스럽게 이제 해야 된다라는 게 뭐냐면 생명과학이 중요한 라인대가 밑에 있고, 자, HLB는 이탈이 돼요. 이전하고, 자, 전 미리 말씀, 지금까지는 상승과 하락에 있어서 1년 넘게 HLB 생명과학과 HLB랑, 자, LB와 생명과학이 거의 같이 일치가 됐어요. 지난 차트를 가지고서 내가 분석을 해서 일치를 시킨 게 아닙니다. 잘 아실 겁니다. 미리 이 라인은 중요하다, 중요하다, 중요하다 다 설정해 놓고 그 위치에 따라서 LB와 생명과학이 똑같이 똑같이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어요. 물론 상승과 하락률이 다르지만 기준 위치가 똑같이 움직입니다. 그런데 자, 다음 주부터는 아니다 라고 전 보여집니다. 자, 무슨 얘기인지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LB는 지금이 저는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LB는. 생명과학은 어떻다? 지금도 중요하지만 밑에도 더 중요하다. 그러면 LB하고 생명과학이 같이 움직인다라고 쳐요. 그럼 생명과학이 밀리지 않습니까? 그럼 LB가 밀립니다. LB가 밀리면 어떻게 되죠? 기준에서 이탈된 거예요. 근데 생명과학은 어떻게? 밑에 기준이 있다. 더 중요한. 그럼 반등이 나오면 LB는 어떻게? LB도 반등이 밑에서 나온다. 이탈시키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원리가 상당히 중요하다. 만약에 이게 제가 틀리다라고 하면 이 분석 자체가 제가 그러니까 지금 새롭게 분석을 하려고 하는 그 내용이 다 틀리게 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아, 틀린 거구나 라고 하고 다시 제가 또 새롭게 분석을 해야 되지만 지금 상황에서 본다라고 하면 달라지고 있다. 자, 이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어요. 근데 기준 잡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 기준이라는 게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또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자, 2년 횟수로 2년, 그쵸? 2년 됐을 때, 아, 2년 전이죠. 뭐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19년도에. 자, 수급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갑자기 종목 생각이 안 나네요. 뭐였더라? 예, 나중에 말씀드려볼게요.
에이프로젠. 예, 갑자기 생각났네요. 에이프로젠 제약 뭐 이렇게 나눠지지 않습니까? 뭐 KIC, 그쵸? 그 다음에 햇살게임 이렇게 나눠지잖아요. 처음에 움직임과 제가 그 세 종목, 에이프로젠에 대한 세 종목을 분석해 드렸을 때 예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수급에 대한 변화가 생기고 수급이 흩어지면 이 세 종목도 흩어진다. 그리고 따로따로 움직인다. 그리고 또 최근에 또 같이 움직이고 이런 모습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거예요, 그거. 지금 보니까 그런 모습이 아닐까. 벌써 파워는 이미 떨어져 나갔습니다. 나중에 따라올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예전의 그 흐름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쵸? 이게 수급의 변화에 대한 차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수급이 부족하고 생명과학이 좋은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떻게 나머지 그냥 생명과학이 가고 떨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엘비가 따라간다. 근데 기준은 네, 위치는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결정된 게 아니에요. 아직. 제 생각입니다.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미리. 차트가 지나고 나서 설명드리는 거 의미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한번 미리 틀리더라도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그러면 기준은 이제 제 기준이니까는 너만 볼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렇지 않냐면 주가의 흐름이, 자, 이 흐름을 잘 보시면 돼요. 흐름과 이 모양을 보시면 돼요. 모양이 달라질 것이다. 생명과학과 엘비가 비슷한 흐름이 있지만 분명히 달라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여진다라는 거죠. 거기에 있어서 그러면 대장주인 생명과학만 매매를 해야 되는 거냐? 아니면 달라지는데 어떻게? 네, 엘비가 먼저 또, 예, 뭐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말씀드렸던 게 쉽지 않을 것이다라는 것이 뭐냐면 이 수급에 대한 것과 예, 흐름에 대해서 이런 것 때문에 좀 어려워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엄청난 상승이 나오면 다행이에요. 엄청난 상승이. 저번 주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밑에 빠졌을 때 잘못 매수하면 저는 절대 매수 안 하죠. 예, 이렇게 올라오면 나중에 올라온다 하더라도 절대 매매를 안 하는 이유가 이 원리입니다. 이 원리에 대해서 안다라고 하면 매수 못합니다. 이 밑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뭐 개별적으로 하시면 돼요. 이 저점에 대해서 매수를 해서 자, 올라가겠다 뭐 이렇게 판단하신다라고 하면 매매를 하셔도 상관없지만 저는 이게 개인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을 굳이 받아들이실 필요는 없어요. 없는데 저는 안 하겠다. 빠지면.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떻게 빠지면 안 된다. 여기랑 이 밑에랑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빠지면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이치엘비 제약 보겠습니다. 지금 제약의 모습도 보시면 중요한 자리를 지키고 있어요. 근데 주가의 흐름과 모양은 엘비와 생명과학이 다르죠. 뭐 이전도 달랐죠. 위치상이. 그쵸? 위치상이 다르긴 하지만 이 움직임의 모습 속에서 잘 보신다라고 하면 위치, 그러니까 엘비와 생명과학은 예를 들어 이렇게 움직여요. 근데 제약은 어떻게? 뭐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거죠. 다르다. 다르지만 뭐가 있다? 중요한 자리는 있다라는 거죠. 중요한 위치는 여기던 여기던 그 중요한 위치는 어떻게 비슷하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보면은 뭐 수급이 흩어진다에 대한 어떠한 변동성을 아직까지는 제가 느끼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미 좀 바뀐 건 있어요. 이미 어느 정도 바뀐 거는 분명히 조금씩 보여지고는 있지만 이것을 저 혼자 이렇게 조금 바뀐다 아무리 얘기해도 소용없어요. 하지만 완전히 바뀌게 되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저 혼자만 이해를 하고 저 혼자만 안다라고 해서 의미가 없습니다. 그럼 저 혼자 그냥 투자하지 뭐하러 이 영상을 만들겠습니까? 근데 어느 정도 시청해주시는 분들이 다 아실 정도의 흐름이 나타나고 나서 지금 제가 3월 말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올해의 시작부터의 흐름 자체가 이미 좀 변화가 있어요. 근데 아주 그게 큰 변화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변화가 생기고 나서 말씀드려보면 아, 네가 예전에 얘기했던 게 이거구나 라는 것을 분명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일단은 중요한 자리들을 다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러면 한 가지 자, 아이고, 네, 파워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자, 파워를 보세요. 파워도 보시면 올라오지 못했어요. 다 올라왔는데, 그쵸? 올라오지 못했다. 그런데 자, 이 파워의 기준, 위치, 중요한 것.
지금 이 라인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보세요. 그러니까 저도 이런 거 보면 좀 신기한 건 있긴 하지만, 자, 이걸 어떻게 설명을 <laughs> 드려야 될지 저도 잘 몰라서, 이거를 설정한 것이 상당히 오래전에 설정이 됐을 겁니다. 아닌가요? 제가 뭐 자료를 찾아봐야 되는데, 이 연두색으로 색칠한 거, 그러니까 글씨가 체가 오래된 거예요. 예, 오래됐는데 보시면은 지금 흐름 자체는 달라요. 그쵸? 흐름은 다르다. 엘비생명과학 제약이랑 다르지만 뭐다? 기준에 있어서는 맞춰간다는 거죠. 맞춰간다. 이게 뭐라고요? 네, 수급 때문에 그래요. 에이프로젠의 세 종목을 한번 시간이 나시면 비교해 보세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 그러니까 신기하게도 흐름은 달라진다. 달라지는데 중요한 위치들은 딱딱딱 맞아가요. 네. 그래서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 게, 아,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수급이 흩어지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예, 쉽지는 않습니다. 예, 흐름 자체라든지 모든 게 예, 쉬운 상황은 아닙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흐름을 좀 보고요. 그 다음에 어떤 큰 변화가 뭐 바로 있을 이유가 없겠죠. 바로 이렇게 큰 변화가 있을 건 아니지만 그 변화가 있은 이후에 제가 이런 얘기를 왜 했는지를 분명히 어느 정도는 이해해 주실 수 있는 날이 예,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